자, 다이어트 관련해서 계속 영상을 올렸지. 오늘 최종 정리를 좀 하고 다음부터는 다른 주제를 이제 좀 하려고 해. 중간에 또 추가할 거 있으면은 또 언제든지 할 거야. 이건 내 맘이야. 자, 다이어트는 살을 빼는 게 아니고 내 인체 대사를 이해하는 거라고 했지. 인체 대사에 관련해서 문제가 생긴 것을 바로 잡는 거라고. 이게 핵심이야. 지난 시간에 코티솔에 대해서 조금 말을 했어. 이 코티솔 수치가 올라가면은 간이나 근육에 저장된 이 포도당들을 다 끌어서 쓴다고. 그러다가 남는 포도당은 다시 지방으로 저장을 해둔다고. 우리 인체가 참 알뜰해. 이 보면 저축을 참 잘한다고. 이때 이 지방을 복부로 끌어모으게 하는 거, 그러니까 뱃살을 만드는 거지. 이놈이 HSD 효소야. 뭐 이름이 좀 어렵지. 몰라도 돼. 암튼 이놈은 비활성화된 코티솔이야. 이놈은 복부의 지방을 끌어모아 가지고, 그러니까 비상시에 우리 인체에서 막 더 이상 이 코티솔이 못 나올 만큼 문제가 생겼다. 이럴 때 이 HSD 효소가 코티솔로 활성화가 돼갖고 비상전투를 한다 이 말이야. 중요한 역할을 하긴 하지. 이게 적당하면 좋은데 많으면 똥배가 되는 거라. 그러면 이 뱃살을 없애려면 이 HSD 효소를 딱 블락을 딱 시키면 더 이상 이 뱃살이 안 생긴다 이 말이지. 그럼 어떻게 하면은 블락을 시키느냐? 자, 요거는 공짜로 알려줄 수가 없어. 4월 1일 날 광운대학교에서 다이어트 대사 포럼을 해. 요때 오면 알려줄 거야. 다이어트 정리를 자 쭉 한번 해볼게. 자, 몸무게라는 것은 인체가 어느 정도 이 기본값을 가지고 우리 체온이나 혈압처럼 항상성 조절을 시상하부가 지가 알아서 하는 거라고 했어. 뭐 먹고 싶다, 그만 먹어라, 뭐 이런 거 다 시상하부가 조절한다고 했지. 근데 이런 게 조절이 안 된다. 이런 사람들은 거의 다 혈중에 인슐린이 많아서 그렇다 이 말이야. 그러려면은 이런 사람들은 잦은 간식, 야식, 막 탄수화물 이런 거 많이 먹은 사람들이야. 그리고 정제당, 설탕이지. 이런 식사 습관이 문제라는 거지. 이걸 해결하려면은 8시 이후에 안 먹고 설탕 이런 거 적게 먹는 수밖에 없다고 했어요. 또 운동은 운동을 하기는 해야 하지만 이 운동이라는 것은 오토파지를 활성화하기 위해서 하는 거라고 했어. 운동 자체가 에너지를 태우는 거는 얼마 안 된다 이 말이지. 기초 대사를 체크해야 된다 했지. 특히 체온이야. 체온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갑상선이라고 했어. 갑상선에서 T4가 잘 나오는지, 또 이 T4가 소장이나 간에서 그 T3로 전환된다고 했지. 이게 잘 바뀌는지, 이게 핵심이야. 그러려면은 소장이 건강해야 된다. 기본적으로 또 소화 대사가 잘 되려면 이 소장이 튼튼해야 되겠지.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스트레스 관리야. 부신에서 코티솔이라는 게 나온다고 했지. 이게 엄청나게 많이 나오게 되면 모든 인체 대사가 비정상이 된다. 이 과다하게 나온 코티솔이 T3 전환을 방해한다고 했어. 또 이 코티솔이 인슐린 수용체 감수성을 저하시킨다고. 뭐 좀 어렵지. 아무튼 이 코티솔이 올라가면 다이어트에 안 좋다.
코티솔이 올라가면 인슐린도 올라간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된다. 이 스트레스는 만병의 원인이라고 하잖아. 살도 찌게 한다고. 그 외에도 이 스트레스가 살찌게 하는 이유들이 많이 있는데 이것도 다음 시간 있으면 한번 얘기를 할게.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중요한 게 하나가 더 있는데 바로 변비야. 변비. 변비가 있으면은 다이어트가 안 된다고. 먼저 똥을 빼야 된다. 사실은 이 변비가 만병의 근원이지. 이 독소를 못 빼고 다이어트를 하겠다. 이거는 사실 말도 안 되는 거야. 정리를 좀 해보면은 먹는 조절의 정상화를 위해서는 인슐린 분비를 최소화해야 된다. 그러려면 설탕을 줄이고 8시 이후에 먹지 말아야 된다 이 얘기야. 그 다음에는 내가 갑상선에 문제가 있는지, 코티솔이 많은지, 소장에 문제가 없는지, 변비가 있는지 이런 거를 체크를 해야 된다. 그러면서 가벼운 운동을 해야 되겠지. 만약에 갑상선, 코티솔, 소장, 대장 이런 기관에 문제가 있다, 이런 사람들 위해서 내가 또 따로 한번 관련해서 얘기를 할 거야. 그리고 내가 홍보 하나를 할게. 다이어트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은 사람이 있다, 이런 사람은 4월 1일 날 토요일 여기 화면 나가지, 광운대학교에서 1시 30분에 다이어트 대사학 포럼을 해. 여기 한번 와봐. 그 외에 또 인체 대사를 공부하고 싶다, 이런 사람은 나를 찾아봐. 오늘 여기까지 할게. 또 올게.